<목소리> 어서. <싸워>. 아마도지 <목소리> <목소리> 이번 조조정 명단에 우리 조장이 포함된 것 알고 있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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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할아버지 한국인 우리 할머니 버레도미 <목소리> 아주머니 무슨 일이세요? 무슨 소리야 나아주머아 스포츠 대회 메달 프로젝트. 아! 극한점 유승용, 진선규, 알토리코치 아, 웃음 제대로 쏘. 올라 왜냐면... 한국에서 메달 따주세요. 오이코미 내만 야구 해시 오무슈슈빵메라이 정선님 광대 제대로 당기는한 아, <inadvertently> 아마존 팔명수 통역 잘하고 있는 거 맞는 거지? 네? 맞아요 통역은 <laughs> 걱정하지 마 저기 금짜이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생명이 살고 있다고 동역해 다시 한 번만 말해주면 안 돼요? 너무 길렀어 10월 30일 유승용, 진선규 크로스